LG전자 오브제 컬렉션 4도어 김치냉장고 스탠드형 방문설치. LG전자 DIOS 오브제 컬렉션 327리터 3도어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세련된 메탈 도어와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딱 맞는 아이템이에요. 3도어 구조라서 각각의 칸에 다양한 김치를 보관할 수 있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특히 김치통이 총 4개가 제공되어 실용성도 굉장히 뛰어나답니다. 에너지 효율 등급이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자동 탈취 기능 덕분에 냄새 걱정 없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. 설치 서비스도 매우 친절하고 빠르니 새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려요. LG전자 이 오브제 컬렉션 402리터 스탠드형 김치냉장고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4도어 구조로 되어 있어서 다양한 식재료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디자인 또한 세련되고 깔끔해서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져요. 베이지 색상은 따뜻한 느낌을 주고 메탈 소재로 고급스러움을 더했답니다. 용량은 넉넉한 402리터로 김치뿐만 아니라 과일과 야채까지 충분히 보관할 수 있어요. 또 에너지 효율도 3등급이라 경제적인 면에서도 훌륭하죠. 설치 서비스까지 제공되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아주 좋네요. 김치 보관에 최적화된 기능들이 많아서 맛있는 김치를 오래도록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. LG전자 오브제 324리터 컨버터블 세트 메탈 김치냉장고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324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의 김치와 다양한 식재료를 한 곳에 보관하기 딱 좋답니다. 디자인도 정말 매력적이에요. 베이지색과 메탈 소재의 조화가 주방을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주죠. 그리고 에너지 효율 1등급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설치는 방문으로 진행되니 편리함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김치통도 8개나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도 만점. 스마트 기능으로 냉동고로 변환할 수 있는 점도 정말 유용하답니다. 모든 면에서 뛰어난 이 제품, 여러분의 주방에 완벽하게 어울릴 거예요.